지금 무슨 얘기냐면 오세훈 시장은 갑자기 오, 육 년 만에 한 삼십만 가구 공급하겠다는 건데 그 이면에는 뭐냐면 거기에 육십 퍼센트 정도 이십만 가구를 없앤 다음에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그 없애는 동안 엄청나게 고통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 얘기를 안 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재건축은 순차적으로 하고 굉장히 정밀하게 해야 되고 지역적인 안배도 필요합니다.
그러면은 재개발 재건축을 이제 완화해 줄 때는 지역별로 순차적으로 해야 된다는 말씀이구나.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거를 처음 들었네 나는 또.
근데 이렇게 다 풀어주면 가장 좋은 데만 하고 수익성만 나는 데니까 강남만 될 거예요.
아. 아, 그럼 예를 들어서 예를 드는 겁니다.
네.
강북을 가장 먼저 재개발 재건축을 완화해 주면은 나쁘지 않네.
그렇죠.
아, 요건 나쁘지 않다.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그런 낙후 지역들을 오히려 개발한 다음에 순차적으로, 아니 강남은 굳이 안 해줘도 돼요.
아.
왜 정부가 아니면 지자체가 나서서 왜 도와줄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아, 이제
그니까 알아서 잘 네.
스스로 잘할 거예요.
알겠네.
근데 노원구나 이런 지역의 재건축 아파트는 수익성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건설사들이 안 들어온다 이거지.
그래서 수익성을 올려주고 그런 혜택이 필요합니다.
아.
어.
근데 지금 오세훈 시장은 다 같이 하자는 거예요.
어.
이건 의도가 있는 거죠.
아.
뭐냐면 실제로 그렇게 안 돼요.
야, 이제 알아.
그리고 건설사가 그만큼 다 못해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제.